멤버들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 포인트는 무엇인가요? 그리고 그 매력에 푹 빠질 수밖에 없는 필살 flirting 멘트 부탁드려요.
어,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어, 이건 은호 씨한테 온 그거.
네. 아니 아니 아니.
아, 왜, 왜요, 왜요?
아니 아니 아니. 그럼 은호 씨가
왜 그래요?
네.
솔선수범을 해볼까요?
다
그럼요.
나이스
잘하시잖아요.
좋아요.
나이스.
아, 안 좋아할 수 있을까? 나 도은호인데.
여보세요?
<laughs> 여보세요.
여보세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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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여보세요.
아, 보이스피싱인 것 같은데.
네. 보이스피싱.
끊을게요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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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, 네, 좋은 밤 되세요.
와, 잘하네.
네.
감사합니다.
야, 하민아 잘한다.
아, 우리 잘한다.
와.
와, 진짜 잘하네.
아, 진짜 웃기네.
아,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씨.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
자,
농담인 거 알죠?
아, 좋아요, 좋아요.
그럼 은호 씨가 한 명만 딱 지목합시다.
아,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다 알아요.
네.
시키면 당황할 멤버, 제일 당황할 멤버가 이제 밤비 씨.
네.
아, 아, 너무 뻔해.
얼, 얼굴 빨개진다.
나는, 나는 내가 올 줄 알아. 나 너무 뻔해.
아, 네.
너무 뻔해. 너 이렇게 할 거야?
네.
어, 지금 하는 거야?
좋아요.
너
아, 턴, 턴,
지금, 지금 flirting 하는 거예요?
어.
지금 턴 보는 거예요, 턴.
어? 아니, 아니. 아, 뻔하게 할 거야?
아니, 뻔하게, 너무 뻔하게 하고 싶어요.
아, 오케이.
네, 좋아요.
이렇게 가, 그래.
야, 지금 머리 돌아간다, 머리 돌아간다.
야, 보인다, 보여.
이렇게 가, 그래.
뭘 해야 되나, 지금.
자, 안 좋아할 수 있을까? 나 접은 거야.
내 거잖아.
아, 여보세요. 또 전화 왔네.
아.
아, 아, 보이스피싱이네요.
아, 또 차단했는데도 전화 오네, 이거.
아,
자, 그리고 또 다음 거 오구사육 님이 새싹으로.
와.
아, 아, 그 전에 일구오육님께서 어, 달비도 해줘요 flirting
잘한다.
잘한다.
멘트라고.
잘한다.
나이스, 나이스.
네, 사연.
아, 진짜 미치겠네.
네, 소중한 사연인데 그 건너뛰면은 조금
아, 아,
지금, 예.
네, 그렇긴 하니까.
진짜 미치겠다.
이걸 넘어가실 뻔했어요.
와, 와. 나
아, 못, 아니, 못
아,
자연스럽게 넘어가.
봐, 못 봤어, 못 봤어.
아, 진짜 못 보셨어.
못 봤어.
아,
아하.
너무, 어,
모니터가 오류가 좀 났군요.
일구오육.
네.
예.
잘 안 보여가지고.
네.
Flirting 멘트요.
아,
아, 이거.
아.
설마 뭐 보이스피싱 한 번 더 오진 않겠죠?
아, 설마, 설마.
네, 차단했어. 차단했어 이제. 아.
한 번 더 올까요?
미치겠네.
와.
아, 아, 잠깐만, 뭐하지? 아, 뭐하지? 아, 미치겠네. 어, 자, 일단 해볼게요.
네.
자.
오케이.
나이스.
아, 돌겠네, 진짜.
아.
누나, 오늘 밥 먹고 저랑 커피 마시러 가실래요?
와! 와, 목소리 미쳤!
와, 진짜 좋은데?
와.
와.
사실 레오의 그
아.
저 그 은호야로 바꿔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떨림이 난 너무 좋은데?
알았어, 은호, 은호야로 해줘.
네.
아, 왜, 왜?
알람 알람 설정 하려고.
은호야로, 은호야로 해줘.
은호야로.
은하를 은호야로.
아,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
아, 저 듣고 싶어?
은호야로 해줘, 오케이.
아, 네.
와, 이거 진짜 다르다.
아.
은호야, 나랑 밥 먹고 커피 마시러 갈래?
너무 좋아!
와.
언제요?
와.
언제요? 오늘 끝나고?
이따 가자, 이따 가자.
<laughs>
이따가 먹으면
와.
야식, 야식.
큰일 날 것 같은데?
다르시다. 아, 진짜 이게
와.
아예 다르시다.
뭐지?
아니, 이게 다르네, 진짜로.
흉성이
예.
와.
흉성이래. 갑자기 뭐가 달라요? 다 똑같아.
뭐지?
와.
아, 죽겠다.
와, 야.
다음 거 하민 씨가 읽어주세요.
어.